조폭에도 윤리가 있다. 조폭이 조직폭력배가 세계에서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디냐? 일본입니다. 일본은 조직폭력단이 한 10만 명 돼요. 무슨 야마구치 회 뭐 이래가지고 거대한 또 조직을 갖고 있습니다. 가끔 그 조직 안에서 내분이 나요. 후계자 문제로 내분이 나면은 자기들끼리 죽입니다. 오사카 전쟁이라고 해가지고 80년대에 야마구치파라는 제일 큰 그 깡패 조직 안에서 내분이 나서 한 두 달 동안 오사카 전쟁을 벌였어요. 자기들끼리. 그래서 자기들끼리 한 50명을 죽였어요. 근데 민간인들은 단 한 사람도 피해가 없었어요. 조폭의 윤리는 우리가 민간인들한테, 보통 선량한 시민들한테 피해를 줘서는 안 된다. 싸우더라도 우리끼리 싸워야 된다. 요게 조폭의 윤리인데 이 김정일 이놈은 민간인들을 향해서 아주 고성능 폭탄을 때렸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응사를 했어요. 그런데 원래 해안선이 저쪽이 길기 때문에 저쪽에서는 해안포를 1000대나 가지고 있고 이 작은 섬에는 기껏해서 9대, 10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포와 대포로 대결하면은 도저히 우리가 이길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이걸 몰랐겠습니까? 옛날부터 알았죠. 그러면 우리는 저쪽에서 대포를 쏘면은 우리는 뭘로 대결을 하느냐? 우선은 해안포로 때리더라도 바로 전투기가 뜬다. 전투기가 주 공격 무기입니다. 해안포가 주 공격 무기가 아니에요. 남북한이 NLL에서 싸울 때는 해안포를 쏘면은 우리는 공군기로 공격을 하게 돼 있어요. 원래. 그렇게 해야 이게 게임이 됩니다. 저쪽에 해안포 쏜다고 우리가 해안포 쏴가지고 대결하면은 9대 1000 어떻게 비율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8대가 출격을 했습니다. 우리 공군 8대가. 이 공군은 뭐냐? F-16, F-15인데 F-15는 F-15가 여러 형이 있는데 F-15K라는 비행기를 우리가 수입을 했어요. 이게 세계에서 제일 비싼 비행기입니다. 전투기 중에서 제일 비싼. 전투기 중에서 제일 비싼데 한 대가 얼마냐? 1억 달러입니다. 1억 달러. 비행기 한 대가 공장입니다. 큰 공장이에요. 1억 달러. 거기에 미사일 그리고 유도 폭탄 같은 고성능 폭탄을 주렁주렁 달고 뜹니다. 조종사가 둘이죠. 무기를 완전히 가득 싣고 뜨면은 무게가 얼마가 되느냐? F-15는 무게가 30톤입니다. 30톤이에요. 30톤이 마하 2, 음속 2배 이상으로 달립니다. 세계 최고의 비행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비행기를 60대를 확보를 하고 있어요. NLL에서 사고가 나면은 이 비행기가 출동을 하고 그날 8대가 출격을 했습니다. 북한도 그걸 예상을 하고 5대 미그 23으로 추정되는 비행기를 황해도 황주 비행장에 5대를 가져다 놨다고 해요. 그런데 포격전을 하니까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어요. 또 한 방 얻어맞았으니까 정신 차리고 쏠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한 13분 늦게 쏘았다고 합니다. 그건 굉장히 빨리 쏜 거예요. 한 방 얻어맞고 쏘려고 준비를 하는 과정이 13분 있었으니까 우리가 늦게 쏘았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포대 중에서 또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게 몇 대가 안 돼가지고 고작해서 4개인가 3대로 쏘았다고 해요. 그러나 해병대는 최선을 다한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8대의 F-15K 전폭기로 공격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저쪽에 있는 동굴 안에 있는 해안포는 다 파괴가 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 F-15K가 갖고 있는 포탄은 그대로 정확하게 유도 미사일처럼 20몇 킬로를 날아갑니다. 아무리 짧은 것도 먼 것은 100킬로 이상에서 쏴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처럼 그 NLL을 넘어가서 북쪽 상공으로 들어가서 저공 비행하면서 때리다가 대공포와 맞는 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 저 수원 상공에서 때려도 돼요. 한 번 맞으면은 포탄이 이 땅속 깊숙하게 들어가서 터지기 때문에 이번에 연평도를 공격한 그 해안포대는 전부 다 파괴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폭격하라는 명령이 안 내려왔어요. 폭격하라는 명령이 내려와야 폭격을 할 거 아닙니까? 조종사가 멋대로 폭격을 합니까? 폭격하라는 명령은 누가 내렸느냐? 합참 공군사령관이 내린 게 아닙니다. 공군작전사령관이 내리는 게 아니고 공군참모총장이 내리는 게 아니고 합참의장이, 이 경우에는 합참의장이 내리고 공군작전사령관한테 전달이 되고 그 조종사로 가는 거예요. 합참의장은 내리느냐? 자기가 내려도 돼요, 사실은. 제가 합참의장 같으면은 선조치 후 보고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급할 때는 먼저 조치를 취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면 돼요. 이번에 그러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하고 전화를 하다가 그 둘 사이에, 합참의장과 대통령 사이에 무슨 논의가 있었는지는 지금 말하는 사람마다 이야기가 달라가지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군에서 하는 이야기 다르고 국방장관 이야기가 다르고 청와대 비서관 이야기가 다르고 청와대 홍보수석 이야기가 다르고 대통령은 나와서 자기 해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대통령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 사건이 나서 나흘이 지났는데도 대통령은 국민들 앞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거는 회사에서 이런 큰 사고가 나서 회사 사장이 사원들 앞에 나오지 않으면 이게 일이 됩니까? 대통령 중심제는 항상 대통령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대통령 중심제를 운영한다면은 이건 대통령 중심제가 아니고 대통령 피신제입니다. 피신제. 대통령이 도망다니는 것을 제도적으로 보호해 주는 것이 대통령 피신제 아닙니까? 저 사람이 만약 내각 수상인 것 같으면은 당장 국회에 불려가지고 이야기를 할 텐데 대통령 중심제니까 아무도 대통령 나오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까지 나흘 동안 자기 만만한 측근들하고 회의를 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간접적으로 전해지는 것밖에 없어요. 이 사람은 군대 안 갔기 때문에 내가 이명박 대통령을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군대 안 간 사람 중에서도 군인 정신이 있는 사람이 많아요. 이 전쟁이라는 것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군인한테 맡길 수 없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클레망소라는 프랑스 수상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전쟁이라는 것은 너무나 복잡하고 큰 것이기 때문에 군인한테 맡길 수는 없다. 자기와 같은 대정치가가 하는 것이다. 한국에서 그 말이 맞으려면은 이승만, 박정희 같은 사람한테는 그 말이 맞아요. 특히 이승만 대통령은 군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군인보다도 전쟁과 군대에 대한 이해가 깊었기 때문에 대전략을 구사했던 군인 위의 군대죠. 이명박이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군대 안 가서 문제가 아니라 대통령이 군인 정신이 약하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군인 정신은 뭐냐? 군인 정신은 우선 군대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전쟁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동시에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결정을 빨리 하느냐는 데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용기. F-15K라는 한 대에 1억 달러짜리, 1억 달러짜리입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미그 23 저거는 상대가 안 됩니다.
그날 만약 NLL 위에서 공중전이 붙었다 하면은 5대 다 떨어졌을 거예요. 우리 8대 한 대도 안 떨어집니다. 접근도 안 됩니다. 접근도 레이더가 있기 때문에 접근도 안 된 상태에서 어디에서 날라왔는지도 모르는 미사일 맞고 5대가 다 떨어졌다. 그래도 그런 신무기를 받고도 서먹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서지 않으면. 서지 않으면 장난감 되는 거 아닙니까? 1억 달러짜리 장난감이, 아니 이명박의 장난감이 1억 달러짜리 비행기입니까? 그거 자기 돈으로 산 거예요. 장난감은 자기 돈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 1억 달러짜리 비행기는 누구 돈으로 샀어요? 여러분들이 세금 내서 산 거 아닙니까? 왜 그것을 그때 써먹지 않았냐? 뭘 하는데 써먹습니까? 에어쇼 하는데 써먹습니까? 에어쇼 하는데 1억 달러짜리 F-15K를 써먹기 위해서 60대나 샀어요? 이명박 대통령이 이번에 공군에 대해서 우리를 공격한 적의 해안포대를 철저히 파괴하십시오라고 딱 명령을 내리지 않은 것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만약 명령을 내렸으면 어떻게 되느냐? 한반도 역사가 바뀌어버립니다. 바로 그 순간에 역사가 바뀌어요. 우선 북한이 철저하게 얻어맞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도발할 수가 없는 거죠. 얻어맞고 도발하기는 힘들어요. 얻어맞으면 기가 죽어버리고 또 도발하면은 그 다음에는 60대가 전부 다 떠가지고 도발한 지점을 완전히 초토화할 텐데 어떻게 도발을 합니까? 그런데 서지 않는데. 김정일도 군대 안 갔어요. 그러나 군인 정신으로 이야기하면은 이명박보다 훨씬 강합니다. 군인 정신으로 이야기하면. 양쪽이 다 군대 안 갔지만은 뭘로 증명이 되느냐? 세계 최신의 무기를 이명박이가 가지면은 고철이 돼버립니다. 세계에서 제일 낙후된 무기를 김정일이가 가지면 최신의 무기가 돼버려요. 그래서 한국군이 졌다고. 이런 수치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수치. 세계 역사상 이런 일이 없어요. 세계 역사상. 두 번이나, 두 번째 얻어맞은 거 아닙니까? 두 번째. 오늘 조선일보 아침에 배달된 신문을 펼쳐보니까 일면 머리에 이런 기사가 나와 있었습니다.
북 도발하면 몇 배 보복. 김관진 국방장관 후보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북 도발하면 몇 배 보복. 제가 그걸 읽어보고 이게 코미디? 이상하게 이게 코미디처럼 들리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북 도발하면은 몇 배 보복? 아니 왜 북 도발하면이라고 합니까? 지금 도발했는데 앞으로 잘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잘하겠다는 거예요. 깡패한테 얻어맞으면서 그 깡패하고 싸워야 되는데 다음에 한 번 더 보자 이렇게 그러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이번 연평도 사건의 최대의 수치, 최대의 문제점, 그리고 가장 심층적으로 따져봐야 될 게 최신의 무기를 가진 이명박이 왜 폭격하라는 명령을 내리지 않았냐? 왜 내리지 않았냐? 이걸 집중적으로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청와대에서 비서진들이 언론사를 통해서 그 책임을 군인들한테 다 떠넘기고 있어요. 군인들. 마치 대통령은 강경한 대응을 요청을 했는데 군이 희미하게 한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통령은 절대로 변명을 해서는 안 되는 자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말 하면 자기가 바보 되는 거 아닙니까? 밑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폭격하느냐 안 하느냐 결정은 대통령이 스스로 할 수가 없습니까? 그럼 대통령이 폭격하라고 했는데 합참의장이 폭격 안 했다? 그러면 당장 잡아가지고 처형해버려야지. 아니 폭격하라고 했는데 폭격 안 한 합참의장을 가만둘 수가 있습니까? 당장 그것은 군 형법상 항명죄니까 사형해버려야 됩니다. 그러지 않는 것을 보면은 뭔가 이날 청와대에서 이상한 일이 있었고 이명박이라는 사람이 군대 안 가고 평소에 전쟁과 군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이해 부족하면 배워야 될 텐데 배우지도 안 하고 천안함 사건 이후에도 말로만 단호한 대응을 한다고 이야기를 해놓고 풍선 하나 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에는 남쪽으로 대포를 날리는데 그 북한을 자극할까 싶어서 풍선 하나 지금 못 보내고 있어요. 민간인들이 아까 봤죠? 민간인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짓을 한 자가 청와대에 있다는 것. 이게 대한민국의 비극 중에 비극입니다.